네, 작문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김 대리가 그만두고 나서 내 일 부담이 두 배가 되었다라는 이 문장을 영어로 표현해 볼 텐데요. 일 부담이라는 말 영어로 어떻게 효과적으로 표현하면 좋을지 보겠습니다. 자, 이 부담이라는 말을 보면 burden이라는 영어 단어가 자동으로 떠오르게 되는데 우리말 부담을 모두 다 영어의 burden으로 옮길 수는 없다. 어색하다. 이 점은 제가 여러 번 강조를 드렸죠. 자, 그래서 일 부담도 뭐 burden을 활용해서 표현을 하지 말고 다른 표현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제가 알려드리려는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난다면 일 부담은 일의 양이 되겠죠. 그래서 적당히 amount of work 정도로 표현하면 의미가 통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김 대리가 그만두고 나서라고 했으니까 after, 그 다음에 김 대리라고 했지만 그냥 assistant manager 이런 말은 쓰지 않고 그냥 김이라고만 하겠습니다. After 김, 그만두는 것은 quit이죠. After Kim quit, the amount of my work, 나의 일의 양이 has doubled. 두 배가 되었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. 그러면 the amount of my work가 내 일의 양이니까 일 부담이라는 의미가 얼추 잘 전달이 됩니다. 자, 그런데 이렇게 뭐 직장에서든 아니면 어떤 상황에서든 내가 일해야 할 양, 일 부담을 가리키는 단어에 workload가 있죠. 이 work라는 단어, 일을 뜻하는 work에다가 짐의 양을 의미하는 load를 붙인 겁니다. 원래 이런 표현이 있죠. Truckload of cargo. 짐인데 트럭 가득 실어야 될 양만큼의 짐, 이런 뜻이 되죠. 그래서 무슨 무슨 load라고 하면은 그것만큼의 양, 이런 뜻이 됩니다. 그래서 workload니까 말 그대로 일의 양, 일 부담이라는 뜻이 되죠. 일의 양, 일 부담. 그래서 이 workload를 활용해서 일 부담이 커졌다, 작아졌다 이런 말 그냥 표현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문장은 the amount of my work 이렇게 복잡하게 얘기할 필요 없이 my workload has doubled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. workload라는 단어를 기억하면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거죠. 자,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무슨 무슨 load라고 해서 어느 만큼의 양인지를 표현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가끔 study load라는 표현을 볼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대학교에서 졸업을 하려면 어느 정도의 수업을 들어야 되는지, 학점을 얼마나 따야 되는지 그런 것을 study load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우리가 일상에서 일의 양, 일 부담이라고 할 때는 workload를 적절히 활용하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load가 들어간 여러 표현이 존재한다는 것, 그리고 그 중에서 workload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